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완성 단계에서 이제 두 영상으로 어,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어, 이 대형 유기물 박스, 어, 제가 요거 아까 첫 번째 영상을 찍어서 어, <laughs> 이제 이거 올려드리면 일 편, 이 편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자, 이 편인 거예요. 이 편. 자, 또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 이렇게 굵은 나무가지를 이렇게, 어, 맨 바닥에는 엄청 두꺼운 나무가지를 넣고요. 자, 첫 번째 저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작년에, 작년에 이제 나무가지들, 엄청 두꺼운 나무가지들 보세요. 여기다가 거의 한 일 미터 가까이 이렇게 쫙 엄청나게 쌓아놓고, 그 위에다가 또, 어, 낙엽도 가을에 거의 요 위에만 한 팔십 킬로그램짜리 포대로 한 이십 포대 정도 가까이 쌓아서 완전히, 예, 일 년 동안 딱 숙성을 시킨 거죠. 자, 그리고, 어, 여기 대형 유기물 박스, 자, 이렇게 대충 얼기설기 일단 만드는 거죠. 네, 지난번에 거는 예쁘게 만들려고 했는데 뭐 굳이 의미가 없더라고요. 물이 새도 되고 또, 어, 이 형태만 갖춰져 있으면, 어, 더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자, 설명드릴게요. 아, 뭐 사실 예쁘게 만들 의사는 사실 별로 없어서 얘네는 이사 박스예요. 어, 이 유기물만 새지 말라고 한 거고요. 그 밑에는 굵은 나뭇가지를 맨 처음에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쌓고, 그리고 낙엽을 이렇게 낙엽, 낙엽입니다 이게. 네, 낙엽 쌓여 있는 거를 낙엽을 엄청 덮고, 여기 보면 뭐 개미, 지렁이, 톡톡이 뭐 엄청 많이 있어요. 저희는 이런 생물들을 같이 이용하는 거라, 예, 집어넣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얇은 나뭇가지를 두 번째 이렇게 쌓은 거예요. 그리고 이건 지금 젖어 있기 때문에 저는 물을 안 뿌렸는데, 여기 이제 요 하얀 방선균도 엄청 많이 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미생물도 이제 엄청 많이 있는 거고. 자, 그 이후의 작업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담는 겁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요렇게 나뭇가지를 쌓고 다시, 어, 여기 나뭇잎, 예, 나뭇잎을, 어, 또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나뭇가지도 한 이십 센티미터, 예. 아까 맨 처음에 굵은 나뭇가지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요 나뭇잎 한 십 센티미터, 그리고 다시 얇은 나뭇가지 한 뭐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요, 어, 또 낙엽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예. 벌써 그러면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왔죠. 그리고 나서, 어, 제가 사실 토탄을 이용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아, 그 부엽토 산에서 퍼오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일단 있는 거 그냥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어, 없는 분들은 그냥 산에서 부엽토 이용하셔도 돼요. 자, 저는 이제 토탄을, 예, 토탄입니다. 토탄. 요거 토탄 모르시는 분들, 요 까만 흙, 예, 습지 토탄. 여기 네이버 토탄나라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아, 거기 사장님한테 주문하시면, 어, 다 갖다 드리고요. 운송비 뭐 이런 것들 다 있습니다. 어, 한번 전화해 보세요. 토탄나라 네이버 검색하시면 되고요. 구하시고 싶은 분들은. 자, 그리고 토탄이 이미 다 물이 먹어 있기 때문에 토탄과 더불어서 요건 코코피트예요. 코코피트를, 어, 물에 불려서 이렇게 섞어도 되게 좋은데, 저는 이게 토탄이 좀 물에 젖어 있어서 위에서 물에 불리는 것도 좀 시간이 걸려서 요렇게, 예, 이렇게 집어넣어서 쪼갰습니다. 이렇게 뽀개면 이렇게 다 뽀개져요. 이게 금방 뽀개지거든요. 이렇게 금방 뽀개집니다. 뽀개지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잡으셔도 그냥 이렇게 가루가 돼요. 가루가. 예. 네. 가루가 되기 때문에 토탄하고 섞어, 섞어서, 어, 요거를 쓰는 거죠. 이게 유기물이잖아요. 코코피트 자체가 코코넛 껍데기 파쇄한 거기 때문에 이게 바로 변하지는 않거든요. 한 일 년이 지나도, 어, 이렇게 크게 이렇게 유기물로 변하지는 않더라고요. 약간 펄라이트를 섞어도 좋고 약간 마사를 섞어도 돼요. 토탄을 쓰실 분들은. 그리고, 어, 산속의 부엽토 같이, 예, 섞으셔도 너무 좋고요. 섞은 다음에 이렇게 휘젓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막 휘젓는 겁니다. 휘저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그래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는 돼요. 요 정도를, 어, 토탄과 더불어서 코코피트로, 어, 섞은 흙으로 채워서 그 다음에 작물을 심으면 돼요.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 옆에 이렇게 흙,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예, 원래 흙처럼 그런 형태로 좀 보여드릴까요? 여기 어, 지금은, 어, 이제 가을이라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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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난번 작년에 만들었던 대형, 어, 유기물 박스. 자, 요렇게, 예, 만든 거고요. 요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작물을 심으면 되는데, 어, 물을 충분히 적셔가면서 하셔야 돼요. 사실 물이 있어야 무생물 적응도 일어나고, 물이 있어야, 어, 토양 생물들도 살고, 물이 없고 건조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물을 충분히 주시면서 계속 섞으세요. 계속 이렇게. 저는 이제, 예, 빨리 그냥 섞으려고 물에 불리는 시간을 좀 안 갖-, 안 갖고 토탄이 이미 젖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금방 되거든요. 금방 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하는데, 물을 뿌리면서, 어, 이거를 다, 아, 파쇄하지 말고 뿌, 불려 가지고 토탄하고 섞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건 너무 질퍽질퍽해서 저는 더 힘들더라고요. 진흙이 더 무거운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건조한 상태로 저는 뽀개는 게 더 쉬워서 이렇게 그냥 뿌려서 같이 섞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대형 유기물 박스 하나가 또 만들어진 거예요. 사실 이제 제가 포도에 욕심이 있어서 내년에는 이제 포도를 많이 길러보려고 포도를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아, 어, 이천이십육 년산 대형 유기물 박스, 어, 자연이 기르는 맛, <laughs> 땅맛, 여기까지입니다. 어, 여러분도 한번 유기물 박스 만들고 싶은 분들은 도전해 보시고요. 작은 유기물 박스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 자, 오늘은 유기물 박스 만드는 거 이천이십육 년판 유기물 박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올라갑니다. 이 탄 끝. 따라해 보세요. <laughs> 안 하셔도 돼요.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laughs> 좋습니다. 빠이빠이.